안녕하십니까, 안뱅입니다. 오늘은 40대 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자영업자의 가성비 커피 고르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이제 커피를 잘 몰라요. 커알못입니다. 그리고 심지어 아메리카노도 잘 못 먹어요. 써가지고. 그 정도인 인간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혹시 이런 커피에 대한 정보 이런 것에 대한 궁금증으로 들어오셨다면 정말 죄송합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전 커알못이고 아메리카노도 잘 못 먹고 저는 라떼만 먹습니다. 그래서 라떼를 먹는데 최대한 가성비로 먹기 위해서 메가커피를 주로 이용했습니다. 메가커피가 싸고 많이 주잖아요. 그래서 메가커피를 많이 이용했는데 또 거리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근처면 바로 갔다 오면 되지만 가게를 비워야 된다는 또 부담감이 있어서 킥보드를 타고 얼른 갔다 와서 사 먹긴 하는데 또 이게 2,700원이라는 가격을 또 매일 또 먹을 수도 없고 아껴야 되는데, 그러면서 또 여기서 의문점이 있으시겠죠. 왜 커피를 먹느냐? 커피를 안 먹으면 되지, 이 어려운 시기에 돈을 절약한다면서 왜 커피를 먹느냐라는 질문이 있으실 겁니다. 네, 제가 점심 대용으로 이제 커피를 먹습니다. 제 도시락을 싸갖고 다녔는데 이 도시락을 먹다가 또 손님이 오시면 굉장히 민망해져요. 또 민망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또 냄새가 또 나게 되죠. 도시락이 뭐냐에 따라. 그래서 도시락을 이제 좀 정리를 하면서 볶음밥 같은 걸로 이제 최대한 간단하게 빨리 먹을 수 있는 걸로 하다가 또 이 간혹 손님들이랑 겹치게 되면 제가 그런 조바심 때문에 또 체하기도 하고 그렇게 돼서 최대한 간단하게 먹는 걸로 하다가 시리얼까지 넘어오게 됩니다. 그래서 시리얼을 이제 컵에 넣고 우유에 말아서 먹는데 시리얼 먹다가도 또 손님이 오시면 엄청 불어요. 죽이 됩니다. 시리얼 가격도 좀 생각만큼 그렇게 또 저렴한 건 아니고 또 배를 채우기 위해서 엄청 또 많이 먹다 보니까 뭐에 또 질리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흘러 들어온 게 커피가 되겠습니다. 편의점 커피 2+1 사는 거 2,500원짜리, 2,400원도 있고 2,700원도 있는데 대충 반 잡아서 2,500원짜리 3개 하면은 5,000원 나누기 3은 1,600원 꼴로 먹게 되죠. 그런데 커피를 저렴하게 먹긴 하는데 너무 달아요. 제가 이제 라떼를 먹는데 이제 단맛으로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시중에 나오는 라떼들은 다 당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또 살이 또 엄청 찌기도 하고 커피 본연의 맛보다는 좀 단맛이 조금 더 느껴지기 때문에 또 그것도 탈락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 더치커피를 도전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번에 더치커피가 왔어요. 네, 이거는 광고가 아니고요. 제 돈으로 산 내돈내산입니다. 저 같은 학고 채널에 이런 거 대줄 사람이 없습니다. 현실적으로 슬픈 현실이죠. 어쨌든 그래서 이 더치커피 콜드브루를 샀어요. 콜롬비아 수프리모 브라질 산토스. 네, 이렇게 샀어요. 제가 산 거 네, 광고 아니니까 뭐 저 어쨌든 이렇게 샀는데 이거 안 먹어봤어요. 안 먹어봐가지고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. 이게 옵션이랑 배송비까지 다 해서 16,000원입니다. 그런데 이게 지금 총 33회 제공량이 두 개죠. 그래서 66번을 먹을 수 있습니다. 66번이면 꽤 많죠. 그래서 16,000원에 66번이면 커피값만 하면 봅시다. 커피값은 242원 정도 나옵니다. 242원. 그 다음에 우유는 노브랜드 우유를 선택을 했습니다. 이게 제가 1,480원으로 알고 있었는데 올랐나봐요. 이번에 1,580원으로 돼 있더라고요. 1리터에 1,580원. 뭐 롯데마트를 가도 3,000원짜리 두 개 묶음이 있고 코스트코를 가도 우유가 저렴합니다. 그래서 어떤 걸 선택하든 되는데 저는 이 노브랜드를 선택을 했고, 이게 1000ml니까 한 3번 먹는다고 칩시다. 그래서 1,600원 나누기 3번 하면 533원 플러스 242원 하면은 775원이 됩니다. 대략 요 라떼를 먹는데 775원이면은 괜찮죠. 이게 제가 한 끼 대용으로 점심을 775원으로 퉁친다면 굉장히 저렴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정 배고프면 뭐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이나 뭐 김밥 이런 걸로 사 먹기도 합니다. 그런 걸로 점심을 먹기도 하는데 오늘도 그거 먹었어요. 근데 커피가 왔네요. 그래서 바쁘면은 요걸로 퉁칠 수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간단하게 삼각김밥 먹고 커피로 퉁을 칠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쨌든 이 커피가 또 이 변비에도 좋다고 하다는 얘기를 들어서 요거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 별 내용 아닌데 이런 자영업자가 좀 더 식비를 절약하고 또 가성비로 최대한 한 끼를 때우려는 요 콘텐츠가 얼마나 사람들이 궁금해 하실지도 궁금해서 준비를 해봤고요. 저는 사진을 찍는 사람입니다. 어쨌든 그래서 한번 먹어봐야겠죠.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맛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어떤 걸 먹을지
하나, 둘, 셋, 넷. 자, 그래서 자.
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. 브라질 산토스가 걸렸습니다. 산토스를 걸렸고 이 물병이 걸렸어요. 지금 제가 뭐 컵도 없고 뭐 머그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이 제가 다 먹은 이 물통에다 한번 넣어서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비율은 5대1이라고 합니다. 5대1이니까 지금 여기 한 칸 넣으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개봉을 했어요. 깠어요. 까서 자, 따라 보겠습니다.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 되니까 커피를 조금만 따라 보겠습니다. 조금만 따르고 라떼를 바로 이 만들어 먹는. 참, 그리고 캡슐 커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캡슐기를 제가 둘 데도 없을 뿐더러 캡슐 비용이 또 조금 비싸죠. 이거보다 비쌀 것 같은데 캡슐 커피 안 먹어본 건 아닙니다. 전에 회사 다닐 때 먹어봤는데 캡슐보다 이게 나을 것 같아요. 다만 제가 전자레인지가 없어서 빼박으로 아이스 라떼를 먹을 수밖에 없는 점인데, 어쨌든 자, 섞어야지. 자, 그렇게 라떼를 완성을 했습니다. <laughs> 뭐 현타가 오긴 하는데, 네. 오, 맛 좋아요, 진짜로. 오, 진짜 괜찮아요. 오, 괜찮은데? 커피 쓴맛이 제가 더 괜찮은 쓴맛이 있고 제가 싫어하는 쓴맛이 있고 신맛이 또 들어가는 커피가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제 입맛에는 맞습니다. 무엇보다 제가 이제 쓰면은 조금 더 우유를 첨가하면 되니까 제 기호에 맞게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. 그래서 아, 맛있어요. 바로 이 맛이야. 네, 그래서 이렇게 사봤는데 굉장히 네, 만족스러워요. 제가 커알못이고 커피를 잘 모르다 보니까 상품평 제일 많고 또 이런 데를 찾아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근데 역시 상품평 많고 후기들이 많은 거는 어느 정도 기본을 깔고 가는 것 같아요. 이 콜롬비아 수프리모 맛은 모르겠지만 이것도 먹어볼까? 기왕 두 개 샀으니까 다 먹어보겠습니다. 저녁도 먹어야 되긴 하는데 다음 걸 제조해 보겠습니다. 이번엔 다 조금 배부르니까 맛이 섞여서 정확한 뭐 그건 아니겠지만 이번에는 우유가 좀 적은 느낌이 있는데 어쨌든 shake it shake it 해서 두둥. 이것도 괜찮아요. 약간 좀 다른 맛이긴 한데 이것도 괜찮다. 이건 신맛이 좀 나는구나. 네, 그렇게 해서 40대 자영업자의 가성비 커피 고르기 편 어떻게 보셨습니까? 뭐 커피를 좀 아시는 분들이나 뭐 바리스타 분들께서는 지질이 궁상이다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, 예, 현재 이 코로나 시대 또 점점 이 어려워지는 시대를 최대한 또 아껴가면서 한 끼 대용으로 가성비를 먹기 위한 저의 고군분투 뭐 이런 선택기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